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laughs> 저는 어, 지금 어디냐면요. 어, 제빵 실기 시험장에 나와 있어요. <laughs> 오늘 시월 이십사일인데 제가 오늘 제빵기능사 시험 보는 날이거든요. 이제 필기는 앞에 이제 합격을 했었고, 부끄럽지만 어, 지금 이제 고백을 하자면 오늘 실기 시험이 세 번째 날이에요. 제가 앞에 두 번을 다 불합격을 했어요. <laughs> 제가 어, 어, 이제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제가 한식하고 중식을 자격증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걸 취득한 지는 이제 십 년이 넘었어요. 한식하고 제가 중식을 이제 공부하고 시험을 이제 그 자격증을 취득할 때는 제가 한 번에 다 패스했거든요. 그래서 제빵도 제가 조금 만만하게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근데 제빵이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laughs> 그래서 아, 지금 세 번째까지 올 줄은 몰랐어요. 근데 지금 오늘 세 번째 날이고, 제빵이 이제 다른 시험하고 좀 다르게 이제 빵 반죽 온도라든지, 그다음에 발효 과정이라든지 제조 공정, 그다음에 마지막에 오븐에서 이제 구웠을 때 그 굽기 상태라든지 모든 게 너무 까다롭다 보니까 제빵이 좀 취득하기가 좀 힘드네요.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근데 가장 배울 때 힘들었던 건 또 한식이에요. 한식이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강-, 가장 손이 많이 가기도 하고요. 혹시나 한식 자격증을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은 한식은 진짜 힘드니까, 어, 그거는 좀 더 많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어, 중식도 힘들었네요. 다 힘들긴 했는데 하, 한식하고 중식은 제가 한 번에 합격을 하다 보니까 제빵도 그냥 한두 번 만에 합격할 줄 알았어요. 근데 제빵이 이렇게 세 번째까지 올 줄은 몰랐어요. 아, 오늘도 어떤 시험 문제가 출제될지 모르니까 제가 좀 많이 긴장이 되기는 하는데, 아, 요번에 좀 라이딩을 하면서도 중간중간에 계속 준비를 많이 하기는 했거든요. 왜냐면 이번에 <laughs> 저는 이제 꼭 합격을 하고 다음 걸로 또 넘어가야 돼요. 제가 다음에 이제, 어, 준비하는 시험은 저는 국제 바리스타 자격증 과정을 공부를 하고 싶거든요. 어, 바리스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내에서는 아직까지는 국가 자격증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제과 제빵은 국가기술 자격증인데 바리스타는 아직까지는 국내에서는 민간 자격증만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민간 자격증도 바리스타 그 협회가 굉장히 많아서 이제 그걸 취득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좀 힘들더라도 어렵더라도 어, 국제 바리스타 과정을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거든요. 근데 결코 만만치 않을 거예요. 되게 힘들 거고, 어, 요번에 제빵기능사 자격증을 이제 취득하고 나서 저는 바리스타로 넘어가야 되는데, 어, 이게 이렇게 시간이 걸릴 줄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음, 또 바리스타 끝나고 나면 또 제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laughs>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없어요. 그냥 제가 어, 그냥, 그냥 취미로 하는 거예요. 하는 거고, 어떠한 목표가 있으면 좀 사는 게 좀 더 저는 즐겁고 재밌더라고요. 자기 만족인 거죠. 그래서 어, 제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이 제과 제빵, 제과 제빵은 필기가 같아요. 묶여 있어요. 그래서 어, 제빵 실기 시험을 보려면 앞에 필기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 필기를 합격하고 나면 제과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거든요. 근데 그 필기 시험 합격은 어, 효력이 이 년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빵 실기를 이제 자격증을 취득하고 나면 그 필기를 가지고 그대로 제과는 필기 없이, 필기 없이 바로 제빵으로 넘어, 어, 제, 아, 제과 실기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효력이 <laughs> 아, 상실되기 전에 저는 제과를 또 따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계획하는 거는 제빵, 그 다음에 이제 국제 바리스타, 그 다음에 제과로 이렇게 세 가지 준비하고 있어요. 어, 기간은 이 년 안에, 이 년 안에 좀 타이트하게 해서 제가 목표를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나서는 생각이 없어요, 아직은. <laughs> 일단 가장, 어, 가장 시급한 건 오늘 시험이고요. 오늘 제가 나름 준비를 좀 많이 했는데 항상 시험장 들어가기 전에는 어떤 문제가 출제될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초긴장이에요. 아, 오늘 음, 만반의 준비를 다 했으니까 결과도 좋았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저는 이제 시험장으로 들어가 봐야 되거든요. 화이팅! 시험 시간은 세 시간 삼십 분이에요. 좀 길고요. 어, 그 안에 어, 감독관이 요구하는 이제 제품을 잘 성형해서 어, 제출을 해야 돼요. 일 분이라도 시간 지나면 실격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시험장 안에 들어가면 분주해요. <laughs> 정신이 없어요. 저는 들어갈게요. 화이팅! 합격! 구독자님들, <laughs> 저 시험 끝나고 나왔어요. 근데 <laughs> 최선은 다했어요. 아, 최선을 다한 건지 덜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 결과물이 마음에 안 들어요. 오늘 아, 식빵이 나왔거든요. 제가 식빵은 좀 자신이 있는데 오늘 영. <laughs> 그래서 지금 살짝 멘붕이에요. 오늘 시험, 시험 시간은 총 세 시간 사십 분이었는데 어, 식빵은 발효 시간이 일 차, 이 차 좀 길거든요. 그래서 시간도 좀 촉박했고 어, 마지막에 오 분 굽기에서 제가 원하는 대로 결과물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음, 지금 멘붕이에요. 아, 식빵은 제가 자신 있는 품목인데 <laughs> 식빵을 이렇게 또 하다니, 아, 너무 속상해요. 이제 핸드폰을 시험장에는 이제 전원을 끄고 들어가니까요. 시험 끝나고 나서 핸드폰을 켰는데 저희 딸이 오늘 시험 끝났으니까 어, 저녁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제 집에 들렸다가 딸 퇴근 시간에 맞춰서 딸 집에 가서 맛있는 저녁을 먹을 거예요. 그러면 좀 기분이 한결 좋아질 것 같아요. <laughs> 음. <laughs> 아, 시험지를 딱 처음에 받는 순간 어, 제가 좀 자신이 있는 품목이라서 아, 오늘은 할 수 있다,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발효도, 발효 시간도 저한테는 좀 부족했고 아, 뭔가 순조롭게 안 됐어요, 오늘. 그래서 그게 너무 속상해요. 일단 제 느낌은 그렇고 결과는 한 달 후에 발표가 나거든요. 이제 그 결과를 보고 다시 시험을 재접수를 하면 되기는 돼요. 근데 음, 열심히 준비했는데 결과가 좀 기대에 못 미쳐서 그게 조금 속상해요. <laughs> 날씨가 되게 좋아요. 날씨도 되게 좋고 저는 오늘 시험 마치고 나서 이제 어, 집에 가서 간단하게 뭐 좀 챙겨 먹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헬스장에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헬스할 기분이 <laughs> 아니에요. 오늘은 헬스장 가도 운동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딸이랑 맛있는 저녁 먹고 차라리 수다를 떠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 봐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뭐 제과 제빵이나 뭐 한식이건 중식이건 제가 다른 자격증은 사실은 잘은 몰라요. 근데 이제, 이제 조리사 자격증에 대해서만 설명을 해드리면 국민 내일 배움카드라는 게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실 건데 그게 이제 나라에서 이제 주는 카드거든요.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신청해서 발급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공무원은 해당 사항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부분은 한번 체크를 해 보셔야 되고요. 어, 뭐 가정주부도 괜찮고요. 어, 직장인도 상관없어요. 누구든 뭐 대한민국 국민이면 내일 배움 카드를 어, 신청을 해서 발급 받으셔서요. 그 카드가 나오면 그 카드 사용처가 되는 학원이 있어요. 그 학원들을 알아봐서 내가 배우고 싶은 어, 이제 뭐 자격증반도 괜찮고 그런 걸 이제 수강 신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큐넷이라고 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서 어떠한 뭐 프로그램이 있는지 그런 거는 미리미리 체크해 보시고 내가 평소에 관심이 있었던 분야에 이제 그거를 체크를 해 보시고 회사 근처나 아니면 집 근처나 가까운 이제 학원에 가서 등록을 해서 배우시면 되거든요. 그거는 이제 나라에서 이제 저희에게 주는 혜택이니까 그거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딸도 제 권유로 국민 내일 배움 카드를 신청해서 발급받았거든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이제 회사 마치고 뭐 여섯 시 이후로는 시간이 되니까 평일에 뭐 주 이 회나 삼 회 정도 학원에 가서 공부하고 집으로 가고, 그래서 이제 일을 하면서도 뭐 자격증이건 뭐 취미 활동이건 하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요리도 마찬가지예요. 꼭, 꼭 뭐 저는 자격증 반이지만 자격증을 안 따시더라도 뭐 쿠킹 클래스, 뭐 이태리 브런치, 뭐 여러 가지 수업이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카드를 발급 받으셔서 이제 취미 생활도 즐기시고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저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